따라라라따. 우와! 초점이 잘 잡히고 있나? 먹으면서 겨자가 코끝을 찔러요. 코끝을 찔러가지고 이 맛이 정말 싫으네요. 일단 겨자 소스가 들어있어서 저처럼 겨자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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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 마세요. 맛이 궁금해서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? 돈 아까우니까 절대 드시 마세요. 진짜 최악입니다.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랬어요. Hi, I'm SJS. 안녕하세요, 스즈스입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시그니처 버거 세 번째로 새로 출시했다고 그래서 준비를 해봤어요. 세 번째로 트리플 오니언 버거라고 하네요. 단품은 7,600원이고 세트로는 9,000원이에요. 자, 트리플 오니언 버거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있어 보이는 듯한 이름인데 사실은 세 가지 양파 버거라는 뜻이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세 가지 양파 버거인데 프라이드 onion, grilled onion, red 생 onion, 이 영어로 돼 있으니까 뭔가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사실은 튀긴 양파, 그릴에 구운 양파, 그리고 생양파 <laughs> 그냥 그런 버거예요. 일단 햄버거를 한번 열어봐서 속 안에 재료가 뭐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본 다음에 맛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소스 이것도 한 번씩 찍어 먹어볼게요. 소스 이게 하나에 200원이더라고요. 5개 묶음으로 1,000원으로 해가지고 팔길래 이것도 하나 주문했어요. 그리고 이거 치즈 스틱인데 이거는 제가 포테이토 먹으면 살찔까봐 치즈 스틱으로 골랐어요. <laughs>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리고 콜라 세트로는 콜라는 역시 제로 콜라 시켰죠. 칼로리 터지는 햄버거 먹어도 콜라는 무조건 제로 콜라. 인정? 인정. 한번 열어볼게요. 따라라따. 우와! 초점이 잘 잡히고 있나? 일단 안에 감자튀김이 들어가 있는 줄 알았네. 뭔가 좀 판이 프리미엄 버거라고 하기에 적합한 게인 것 같아요. 열어서 한번 해부를 해볼게요. 뭐뭐 들어있나. 자, 일단 위에 빵, 오! 양파 이것저것 들어있고, 양파가 이렇게 거의 뭐 통으로 이렇게 붙어서 들어있네요. 그리고 약간의 치즈가 좀 들어가 있고 패티, 그리고 밑에 여기 레드 양파, 레드 생양파라는 게 여기 들어있네요. 그리고 양상추, 그리고 마요네즈인가 저거? 무슨 소스라고 하던데, 마요네즈인 줄 알았는데 마요네즈가 아니고 이게 무슨 소스라고 그러더라? 무슨 소스라고 그러지? 약간 겨자 맛이 나는데? 이 감자튀김처럼 보이는 이게 아마 후라이드 양파, 흐물흐물한 게 이제 그릴드 양파, 그리고 맨 밑에 깔린 이 양파, 생양파. 한번 먹어볼까요? 다시 덮어놓고. 두껍두껍하니 아주 두껍긴 하네요. 일단 제가 겨자를 잘 못 먹거든요. 일단 겨자 맛이 나면서 탈락이야. 절대 안 먹어요. <laughs> 맛이 좀, 제가 일단 좀 겨자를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초밥 먹을 때도 겨자 다 빼고 먹거든요. 일단 겨자 맛이 나서 탈락. 일단 겨자 싫어하는 사람은 이거 절대 시키지 마시고요. 저 같으면 절대 안 먹어. <laughs> 이게 먹어볼 가치도 없어. 끝이야, 끝. 겨자 안 먹는 사람? 끝. 저 냉면에도 겨자 안 넣어서 먹거든요. 훈제 연어 샐러드 같은 거 해 먹을 때 들어가는 그 소스, 그 맛에다가 겨자? 그 맛이 들어가는데 뭐 저처럼 일단 이런 겨자 안 먹는 사람들은 절대 먹으면 안 되겠습니다. 절대 안 시켜 먹어요, 저는.
먹으면서 겨자가 코끝을 찔러요. 코끝을 찔러가지고 이 맛이 정말 싫으네요. 소고기 패티 들어있고. 이거 진짜 실망스러운데? 하니 소스로 내 입맛을 좀 회복을 해야겠다. 궁금해 허니. 미치겠네. 겨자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? 이건 뭘 찍어 먹어도 안 되겠는데? 이거 뭐야? 아라비아따 소스. 이 토마토랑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토마토 소스 맛이면서 약간 매콤한 토마토 소스 맛이네. 이거 넣으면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리고 겨자에다가 이 양파, 생양파 맛까지 나니까 양파 맛도 좀 매운맛도 같이 나가지고 제가 먹기에는 좀 제 입맛엔 별로. 이 아라비아따 소스 맛있는데? 아씨. 아, 이 겨자 소스 진짜 화가 나네. 내 돈 아까워 죽겠네. 양파도 좀 매운맛인데 이거 원래 이런가? 내 것만 좀 잘못 만들어졌나? 왜 이렇게 맛없지? 케이준 소스. 이 치즈 소스 같이 생겼는데 치즈 소스 아니고요. 머스타드 소스에 빨간 점점점 있는 것처럼 약간 매콤한 소스. 소스는 다다익선. 하지만 여기 트리플 오니언 버거의 소스는 최악이다.
정말 화가 나네. Sweet and sour 소스. 이 소스들이 지금 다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 겨자 맛 이것 때문에 뭐 리뷰고 뭐고 그냥 뭐 다 묻혀요. 그냥 코가 막 빵 뚫려가지고 코를 너무 찔러가지고 겨자를 못 먹는 저한테는 이거는 진짜 리뷰 다 필요 없고, 무조건 겨자 싫어하는 사람 절대 먹지 마세요. <laughs> 이것도 별로야. 필살기를 가져왔어. 다른 거 소스 뭐 다 찍어 먹어봐야 일단 겨자로 끝났어. 일단 마요네즈 넣어서 맛이 없는 음식은 없죠. 매요 매요 매요. 우와. <laughs> 마요네즈 내가 짱 맛있는데요? 마요네즈 넣어서 먹으세요. 마요네즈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 이 겨자 소스의 그 톡 쏘는 맛을 마요네즈가 다 덮어버릴 수가 있네요. 마요네즈는 역시 신의 소스다. 자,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트리플 오니언 버거 이거 일단 겨자 소스가 들어있어서 저처럼 겨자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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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 마세요. 맛이 궁금해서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? 돈 아까우니까 절대 드시지 마세요. 진짜 최악입니다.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랬어요. 그럼 안녕.